짜잔! 여러분, 제가 구찌 가방을 샀습니다. 제가 뭘 되게 자주 사는 것 같지만 명품 가방은 처음이에요. 이 구찌 가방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구매한 가방은 구찌 홀스빗백이에요. 1955. 완전 빈티지 감성 느껴지시지 않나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기에도 조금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직접 보니까 손바닥 2개 사이즈로 조금 생각보다 크기가 큼지막합니다. 여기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펼쳐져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제가 왜 이 가방을 샀냐면 horsebit 백이랑 셀린느의 폴코백 두 개 중에 엄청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 가방이 이래봬도 273만 원이에요. <laughs> 솔직히 부담이 되잖아요. 근데 그 셀린느 가방은 100만 원대여가지고 좀 가격도 적당하고 제가 좋아하는 갈색이거든요. 그것도 사고 싶었는데 그건 아예 전국 품절이더라고요. 얘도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작년에 기본적으로 막 2달은 웨이팅 해야 된다고 그랬었어요. 근데 며칠 전에 현대백화점에 갔는데 얘가 딱 DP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보고 바로 샀습니다. 제 상여금을 여기에 다 쏟아부었어요. 제가 어제 구매했는데 오늘 언박싱 영상을 찍는 이유가 어제 딱 언박싱을 찍는데 여기에 이렇게 콧물이 이렇게 흘러있는 거예요. <laughs> 가방에. 아니, 여기 딱 스크래치가 있는데? 여기? 여기 보면 스크래치가 있어요. <laughs> 진짜 딴 데 다 봤는데 여기는 안 봤는데 그래서 내일 교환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문질문질해도 안 지워져가지고 오늘 매장에 다시 가봤거든요. 근데 그게 풀이 묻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워주셨는데 그래도 막 풀이 제대로 안 닦인 느낌이 나가지고 아예 아침에 들어온 새 제품으로 바꿔주셨어요. 아무래도 요즘은 물량이 조금 있나 봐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새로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가방입니다. 여기는 금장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승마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장식이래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예쁜 갈색입니다. 이 영상이랑 실물이랑 색깔이 똑같아요. 딱 이 색깔이고 여기는 PVC로 되어 있어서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 더러워질 걱정도 없어요. 저는 솔직히 물건을 조금 더럽게 쓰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엄마랑 언니가 말하는데 아무튼 그래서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문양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GG 패턴을. 제 지갑에도 이렇게 똑같이 GG가 박혀져 있습니다. 예뻐 예뻐. 그리고 이렇게 옆모습도 예쁘고 뒷모습도 예뻐요. 이거를 여닫는 방식은 이렇게 슥 밀어주면 됩니다. 엄청 부드러운 편이고 얘를 꽉 이렇게 눌러놓으면은 쉽게 열리지는 않아요. 덜그덕덜그덕거리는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안쪽도 볼까요? 안쪽에 보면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여기 구찌 로고가 박혀있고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거는 설명서겠죠? 이렇게 여기 안에 주머니도 하나 있고 여기에도 조그만한 구찌 주머니가 있죠? 이게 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에는 이런 똑딱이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4개가 들어있죠? 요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지금 가방이 딱 숄더백 길이잖아요. 이렇게 옆으로 매기에 딱 좋은 길이죠. 여기 좋은 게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떼주고 얘를 그냥 이렇게 슥 밀어주면은 길이가 길어집니다. 이렇게 마지막 부분에 딱 끼면은 길이가 이렇게 이렇게 길어져요. 이렇게. 이게 크로스백으로 매기에는 조금 짧은 길이라고 하는데 저는 키가 워낙 쬐끔해가지고 크로스백으로 매면은 딱입니다. 직원분이 크로스백으로 매기에는 조금 짧으실 거예요 했는데 제가 맨 모습을 보고서는 딱 맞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반대편에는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아무래도 똑똑 뗀 부분이어가지고 조금 노출되기는 조금 부끄러운 그런 모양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똑딱이 핀이 있는 거예요. 얘를 한번 껴볼게요. 여기다가 끼고 이렇게 껴주면은 아주 고급지게 마무리가 됐죠? 이런 명품백들은 확실히 섬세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고 나서 보니까 이 가방을 아이유님이랑 김나영님이랑 이성경님이 매셨더라고요. 아이유님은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숄더백으로 매셨고, 김나영님은 아까처럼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숄더백으로 맸고, 이성경님은 이거를 이렇게 클러치로 이렇게 들고 다니셨어요. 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질리지도 않고 뭔가 유행 타지도 않고 엄청 오래 멜 수 있는 가방일 것 같아요. 이게 색깔도 이거 갈색이랑 빨강색이 있고 여기는 지금 PVC로 되어 있는데 아예 전체적으로 가죽으로 되어 있는 버전도 있어요. 그건 300만 원이 넘었어요. 한 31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이게 제일 예뻤습니다. 내일부터 매야지. 아주 뽕을 뽑을 겁니다. 맨날 이것만 메고 다닐 거야. 매장 가서 맨 모습도 찍어왔는데 그날 워낙 후줄그리하게 입어가지고 좀 영상이 안 예쁠 것 같기는 해요. 그치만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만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멋진 제품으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것보다 멋진 게 있나? <laughs> 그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